1. 재주가 비상하고 뛰어나더라도 노력하지 않으면 쓸모없는 것이다. 몽테뉴. 2. 우리 인생은 우리들이 노력한 만큼 가치가 있다. 모리악. 3. 성공은 높은 점프도 긴 점프도 아니다. 성공은 마라톤의 발걸음들이다. 올리버 크롬웰. 4. 사람을 강하게 만드는 것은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니라 하고자 노력하는 것이다. 어니스트 헤밍웨이. 5. 예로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인내와 노력이 따르지 않고 우러름을 받게 된 사람은 없다. 뉴튼. 6. 한 걸음 한 걸음 단계를 밟아 나아가라. 그것이 무언가를 성취하기 위한 내가 아는 유일한 방법이다. 마이클 조던. 7. 성공은 주로 타고난 재능보다는 끈질긴 노력에 의해 결정됩니다. 토마스 에디슨. 8. 노력은 우리의 인격을 형성하고 강화시킵니다. 모리스 시트. 9. 인내와 끈기와 피나는 노력은 성공을 안겨주는 무적불패의 조합이다. 나폴레온 힐. 10. 꿈은 끈질긴 노력을 통해 현실로 바뀝니다. 코비 브라이언트. 11. 노력이 지겨워질 때조차 한 걸음 더 나아가도록 자신을 독려할 수 있는 사람이 승리를 거머쥔다. 로저 베니스터. 12. 끊임없는 노력에서 모범적인 결과가 나옵니다. 소포클레스. 13. 노력하는 사람에게 불가능이란 없다. 알렉산더 대왕. 14. 하나의 작은 꽃을 만드는데도 오랜 세월의 노력이 필요하다. W. 블레이크. 15. 노력이 적으면 얻는 것도 적다. 인간의 재산은 그의 노고에 달렸다. 헤리크. 16. 천재는 1% 영감과 99%의 노력으로 이루어진다. 에디슨. 17. 끊임없이 갈망하고 항상 우직하게 나아가라. 스티브 잡스. 18. 성공은 밤낮 없이 거듭되었던 작고도 작은 노력들이 한데 모인 것이다. 존 코맥넬. 19. 가장 유능한 사람은 배우는 사람이다. 괴테. 20. 노력은 항상 어떤 이익을 가져온다. 성공 못하는 자들에게는 게으름의 문제가 있다. 까미. 21. 탁월함을 향한 길은 변함없는 노력으로 포장되어 있습니다. 익명. 22. 천재란 노력을 계속할 수 있는 재능이다. 에디슨. 23. 생각함으로써 생기고 노력함으로써 이루어지며 교만함으로써 실패한다. 지자. 24. 당신이 인생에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단 한 가지는 노력뿐이다. 마크 큐번. 25. 힘과 성장은 오직 지속적인 노력과 고군분투함에서 나온다. 나폴레옹 힐. 26. 행동의 가치는 그 행동을 끝까지 이루는 데 있다. 칭기츠칸.